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의 맛에 멋을 더하는 셰프 이형근 셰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한식조리기능사 풋고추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간은 이십오 분이고요. 만들기 전에 먼저 요구사항 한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재료 풋고추는 오 센티미터 길이로 소를 넣어 지져내시오. 풋고추는 잘라 데쳐서 사용하며 완성된 풋고추전은 여덟 개를 제출하시오. 이렇게 요구사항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재료 목록 한번 보겠습니다. 재료 목록 보시면은 먼저 풋고추, 소고기, 두부, 밀가루, 그 다음에 달걀, 그 다음에 대파, 검은 후춧가루, 참기름, 소금, 깨소금, 마늘, 식용유, 흰 설탕 이렇게 주어집니다. 풋고추는 두 개가 주어집니다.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풋고추전 한식조리기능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풋고추전의 시간은 이십오 분 드리고요. 주어지는 재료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고추가 두 개가 주어질 겁니다. 고추 두 개, 풋고추, 그 다음에 고기가 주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두부, 두부, 그 다음에 다진 양념, 그 다음에 계란 이렇게 해서 주어집니다. 먼저 색이 연한 야채, 색이 진한 야채 이렇게 주어지는데, 먼저 어, 냄비를 이용해 가지고 물을 하나 일단 올리세요. 물을 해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먼저, 어, 고추 데치기 전에 먼저 파 마늘부터 먼저 다, 다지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삼 배속으로 해서 필요한 만큼만 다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고기 양념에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많이 다지시지 말고요. 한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다지면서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좀 줄여주시고요. 최대한 빨리 삼 배속으로 다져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가운데 심은 제거해 주시고요. 필요한 만큼만 해서 다져주시고, 다지면서도 다음에 뭘 할 건지 미리 계산을 하셔가지고 해서 필요한 만큼만 다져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파하고 먼저 마늘 다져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가 주어지면 고추는 끝에 부분 꼭지만 떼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재단을 할 건데 먼저 가운데를 길게 잘라 주시기 바랍니다. 길게 한번 잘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길게 한번 잘라 주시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과육 부분은 제거해 주세요. 숟가락을 이용해 가지고 안에 있는 과육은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에가 안 잘리게 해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제거해 주세요. 그래서 제거해, 제거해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제거해 주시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얘는 이제 살짝 한번 데칠 겁니다. 데치는데 어, 물을 하나 떠다 놓고요. 데칠 물을 하는 거하고, 또 동선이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 가는 동안에 오버쿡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물을 하나 떠다 놓고요. 그 다음에 바로 놓고 데쳐주시고, 한 십 초 정도만 살짝 한번 데쳐가지고 색이 좀 투명해지면 바로 건져서 물에다가 한번 헹궈주시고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수분 제거해가지고 놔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다질 건데, 고기는 어, 고기하고 두부하고 비율은 삼 대 일 비율입니다. 그래서 고기 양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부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삼 대 일 비율로 해서 먼저 얘를 면포를 이용해서 두부 수분을 제거해 주시고요. 충분히 수분을 제거해 주신 다음에 칼로 칼 등으로 해서 으깨 주시기 바랍니다. 칼 등으로 해서 얘를 이런 식으로 으깨 주시고, 얘 수분이 많기 때문에 분명히 수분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안 하시면은 상당히 길어집니다. 이렇게 으깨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기가 주어지면 고기는 결 방향, 결 반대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결 반대 방향으로 먼저 쓰셔서 이렇게 책장 피듯이 이렇게 펴주시고, 그래서 얘를 고기를 곱게 해서 다져주시고, 시험장에서는 정확하게 그람수를 달아서 나오기 때문에 전량 다 다져주셔야 됩니다. 다진 다음에 얘도 어, 수분 제거를 할 건데 젖은 면보로 하셔야 얘가 달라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른 면보에는 고기가 다 달라붙기 때문에 약간 젖은 면보로 해가지고 이걸로 해서 수분 얘도 짜주시기 바랍니다. 예, 꼭 짜가지고 그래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부하고 비율을 삼 대 일로 맞추셔가지고 얘를 어, 두시고요. 고기와 양을 봐서 손등을 이용해가지고 두부하고 고기 놓고요. 손등을 이렇게 해서 이걸로 섞어주시고, 그래서 여기서 양념은 이제 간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소금으로 간을 해주셔야 돼요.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 마늘 다져놓은 거 약간 넣어주시고, 후추도 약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설탕도 약간 넣어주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깨소금, 깨소금도 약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참기름도 약간 넣어가지고 양념을 해주시고, 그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섞어서 충분히 소를 만들어주시고, 자, 이 양념은 육원전에도 똑같고요. 그 다음에 표고전도 똑같고, 그 다음에 호박 아니면 다른 전 부칠 때도 집에서도 이용하게 쓸 수 있지만, 기능사에서는 만약에 육원전이라든지 아니면 완자라든지 완자탕 나갈 때도 이렇게 다지는 거 연습하셔가지고 소고기하고 두부 비율은 삼 대 일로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얀색 두부가 안 보일 정도로 충분히 섞어서 해주시고요. 다진 고기가 나와도 한번 기름기 다 제거해 주시고 다시 다져주세요. 양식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리스벌이나 아니면, 어, 햄버거 패티가 나와도 한 번 더 이렇게 반대기를 만들어 가지고 해주세요. 그래서 충분히 칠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소를 만들어 주시고, 이 소를 가지고 이제, 어, 고추전, 표고전, 완자, 육원전 다 이걸 사용할 거고요. 고추에 아까 수분을 다 제거해 주시고요. 수분 제거를 키친타올을 좀 여유있게 가져가세요. 여유있게 가지고 가셔서 수분 제거 안에 있는 수분을 다 닦아서 제거해 주세요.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 길이는 요구사항에 오 센티미터로 자르세요. 그럼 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시는데, 자를 때도 이 머리 부분을 자르는 게 아니라 가운데 부분을 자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 센티미터 살짝 재-, 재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은 약간 오 센티미터보다 약간 크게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크기 그대로 똑같이 잘라서 할 거고요. 그죠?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이는 좀 맞춰주세요. 똑같이. 일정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부분 잘라주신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밀가루를 살짝 한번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계란을 준비해서 계란 노른자 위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유건전에서는 계란 흰자 노른자 같이 쓰세요. 같이 쓰셔야 되는데 이렇게 요구사항이 없으면 그냥 노른자만 가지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흰자 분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노른자 이렇게 빼주시고, 그죠? 어? 안에 보면 알끈이라고 있어요. 알끈 제거해 주시고요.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살짝 한번 발라주세요. 접시 위에서 할게요. 밀가루를 손으로 살짝 한번 여기다 발라주세요. 발라주시고, 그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다 수분은 다 제거해 주시고 밀가루 다 발라주시고요. 안에 있는 고기하고 분리되지 않도록 밀가루 꼭 발라주셔야만이 고기가 따로 놀지 않습니다. 발라주시고, 그죠? 그 다음에 만들어 놓은 소를 가지고 손가락 크기로 해서 여덟 개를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채워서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고, 그죠? 자, 이렇게 살짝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름을 살짝 발라서 옆에다가 놓고요. 손으로 살짝만 눌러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안에 부분 있죠? 얘를 놓고 살짝 한번 눌러서 평을 잡아주시고, 잘 안 보이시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평을 잡아서 일정하게 이게 나오게, 깔끔하게 나오게 해주시는 게 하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눌러서 평을 잡아주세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눌러서 평을 잡아서 끝에는 조금 나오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요. 이제 밀가루를 또 한 번 더 발라주셔야 돼요. 밀가루 살짝 더 해주시고, 살짝 살짝 발라서 준비해 주시고, 계란을 준비해서 계란을 좀 넓은 데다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지져 넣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젓가락을 이용해가지고 얘를 한번 전체적으로 다 닦아줄게요. 그래서 닦아주시고요. 온도는 한 칠십 도만 돼도 되면 익는다고 그랬어요. 그죠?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해놓고요. 기름이 많으면 튀겨집니다. 그죠? 살짝만 넣고 이제 이쪽을 묻혀서 묻혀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넣습니다. 최대한 빨리 해서 불은 최대한 약불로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놓고요. 그 다음에 얘는 조금 계란은 버리지 말고요. 좀 남겨놨다가 마지막에 이제 잘 안 붙는 부분 있죠? 쭉 해서 어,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기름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옛날에 이 뒤집개가 못 쓰게 돼 있었는데 어, 요즘에는 시험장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가셔도 돼요. 살짝 한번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어, 겉에 부분이 약간 지저분하다 보면은 이걸 한번 닦아주세요. 기름으로 살짝 해가지고 위에 닦아주시면 지저분한 거 다 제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살짝 한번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세워서 살짝 한번 여기 입혀주세요. 살짝만 눌러주셔서 안에 기름을 좀 빼주시고요. 수분도 좀 빼주시고, 그래서 자연적으로 익을 수 있도록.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해서요. 놓고요. 그래서 놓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전, 어, 풋고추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